갔다 올게. 잘 있어. 안녕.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라이터, 휴대폰.
입국 수속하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어. 역에서 잘못 나와가지고 졸라 헤매고 있다, 진짜. 이렇게 복잡해. 그래서 잘못 나와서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시부야. 찾았다. 도큐레이 호텔. 힘들었습니다. 여긴 이렇게 정수기가 있네. 되게 작잖아. 이게 오리지널 시오빵입니까? 메론빵과 오리지널? 우리나라 것보다 뭔가 안 예쁘다. 뭔가 <laughs> 똥 같아. <laughs> 우리나라 소금빵이 진짜 예쁘게 잘 만든 거네.
음.
거의 십육 센티미터? 너무 퍼석퍼석해.
바삭바삭해.
음.
왠지 알아? 그거 어제 산 거야.
음. 바게트 됐어. 어, 근데 버터 향이 엄청 진하다.
맛이 없어졌어.
음, 뭐 데워 먹어야 되나? 데워 어디서 데워? 버터 바른 바게트 맛나.
음.
메론빵. 소보로빵 맛이야. 음. 신기하군. 여기 바로 뒷골목에 이렇게 있잖아. 여기 건물 안이 다 통해져 있어. 나 이거 어느 유튜브 채널에서 봤는데. 이름은 시부야 요코초야. 시부야 요코초로 팔명 났어. 하지만 나머지 글자를 읽을 수가 없어. 와, 이거 시바견이다. 허엽네. 평점을 보아하니 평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근데 나오는 거 보면 좀 초절정 아이돌 아니야? 근데 너무 안 예쁘다. 한국 넘버원이래, 맘스터치. 여기 써있는 거 봐. 일단 여기서 아는 글자는 저 술주자밖에 없어. 이건 멋쟁이야. 멋쟁이 트럭이라고. 천하스시? 대부분이 일본인들 같아. 한국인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러네.
그치?
현지인.
일본은 마주신다고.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응. 걔는 갑자기 영어가 됐어.
식감이 신선해 보이는군요. 와.
마구로, 참치.
음. 거의 형광이야. 형광 랩이야.
헬기.
일단 첫 접시 이백오십이야.
음, 고마워.
음.
와사비가 없네?
많이 줄었.
안에 들어있는 거 말고는
아까 중간중간에 단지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와사비네. 그리고
음, 와사비라고 써있네.
응.
음.
저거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음. 이게 광어입니까? 한치인가? 고등어도 잔뜩 왔어. 카멘타이.
이거
둘이서 배부르게 먹고 삼천칠백이십오.
엄청 싸다.
엄청 싸다. 미야시타파크.
내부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샵 and 레스토랑, 샵 and 레스토랑. 할머니 있어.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해놓은 거에 의의가 있는 거겠지? 그래서 비치발리볼이라도 하는 건가? 생겼어.
특이하네.
응. 그물이야. 앉아볼까? 생각보다 되게 견고해.
응, 쫀쫀해.
쫀쫀해. 음. 생각보다 엄청 춥진 않은데 안 춥진 않네 그래도. 오천 원대야. 세금 포함해서.
우리나라가 비싼 건 다 없다.
여기도 한번 먹어보자. 숙소 바로 근처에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를 가봅시다. 여기 맨밥도 팔아. 옛날에는 꼭 에그 샌드위치 하나씩 먹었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한입거리야. 뭔지 모르겠네. 술이겠지 뭐. 오징어 게임 콜라보야.
신상인가 봐. 토리 프리미엄 몰트 Japanese ale. 요
Take the banknotes. Coins will be paid next.
얘는 안 돼. 게스트 라운지가. 왜냐면 오픈 시간이 너무 길어.
음.
이러면 좋을 수가 없어. 여기 로비에 있는 곳에서 하는 거였어. 설마 이거? 설마, 설마 이거 complimentary snack이라고 이거 갖다 놓은 거야? 어? 토닉 워터. 그래도 하나씩 가져가 보자. 하나씩 가져가고 토닉 워터도 챙기고.
음.